여기 봐, 이렇게.
<laughs> 하기야 뭐.
어.
롯데 호텔 그래 뭐 전망 좋은데 백만 원짜리에서 한번 자보자.
백만짜리라 하고 자면은 백만짜리고, 어?
아이고, 아들이 있으니까 이런 롯데 호텔에 와서 자지.
십만짜리라고 자면 십만짜리고.
누가 이런 로, 롯데 롯 강화도 가고 일산 호수공원 가고.
강화도까지 갔어요? 강화도까지? 누워서 한숨 자세요. 아직 한 시간 남았다.
응?
한숨 자고 천천히 나가자. 어차피 한 시간 넘게 남았어. 한숨 누워서 자세요.
서울 공덕
한 시간 자?
예, 지금 한 시간 넘게 남았어요.
오거리입니다.
제가 깨워, 깨워드릴게요.
밤에 자면 되는데 뭘 자?
롯, 롯데 호텔에서 바라본 공덕 오거리에서.
아이, 걱정 안 마, 안 자. 안 자도. 여기서 신호가 이상하게 이게 신호를 해가지고.
아, 저기 피자 턴 해야 돼요. 저기 피자로 돌아서 와야 돼서. 저, 저기 좀 어려워요, 저기.
어, 어렵더라.
예.
아이고 서울.
아니 여기 서가지고 요래 한데 저 뒤로 어 돌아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못 오게 돼 있던 모양이지.
저기 한 바퀴 돌아야 돼요. 예, 무조건. 예, 그렇게. 예, 이렇게 못 와요. 무조건.
아, 그러나 돌았구나.
아,
무조건 피자 턴을 저렇게 쭉 해야 돼요. 그러니까.
아이고 여기는 진짜 서울은 서울이야.
아, 그래 나는 이상하게 왜 그 여긴데 왜 자꾸 저쪽으로 갈기나 해가지고 그래가 다시 돌아가 이렇게 이렇게 이래고 직선 거리 가더라.
어. 저렇게 이, 이쪽으로, 예, 못 돌게 돼 있어가지고.
서울은 서울이야. 아이고 한 번 오지 두 번 올 때가 못 돼. 백만 원짜리 숙소에서 재워준다 해도 아이고 너무 힘들어 오기가.
백만짜리나 뭐 십만짜리나 뭐 똑같아.
어쩌는 게 한 십만 원짜리 호텔이 훨 좋다. 예, 요, 그지?
그건 조용하니 뭐 엄청 크더라고 그게. 이게 저 위에 층에는 뭐 뭐야 이게 뭐 아파트인가?
아이고
여기 아마, 예, 여기 사- 사는 사는 사람도 있어요.
여기 다 S
여기 아파트예요. 예, 예,
그러니까 아파트 같이.
S 오일 뭐 신영 신영 마포 오거리 최고 번화가다.
예. 저거 에스오일 본사예요, 저기. 에스오일.
본사 S 오일 본사라.
어, 어,
어.
예술 본사가 여기 있나?
수협 은행.
강남에 아니고.
어, 어.
예술 돈 잘 버는데.